저번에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이 분할, 삼 분할 루틴도 알려주세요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어, 등 이두, 뭐 가슴 삼두, 어깨 하체나 뭐 이런 식으로 관장님 방식처럼 자극 잘 오는 운동법이 없다고 어떤 분이 달아주셨는데 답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분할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막 그렇게 중요하다고 뭐 생각지는 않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뭐 이 분할, 삼 분할, 사 분할, 오 분할 이렇게 하는데, 만약에 시합을 준비하시는 분이나 뭐 바디 프로필이나 이런 하는 것 같으면 어느 정도 시간이 좀 많이 있고 이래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추천하기를 삼 분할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주일 중에서 뭐 월, 화, 수, 목, 금, 토 육 일을 운동한다. 그러면 월, 화, 수 요렇게 나눈 삼 일 같으면은 첫날은 등가슴, 둘째 날 어깨 팔, 셋째 날 하체 복근, 그 다음에 목, 금, 토는 다시 월, 화, 수 그대로 돌아오면 됩니다. 목요일 날은 다시 등가슴 이렇게 하는데, 사 일 프로그램 같으면은 저는 큰 부위를 등, 가슴, 어깨, 하체 이렇게 월, 화, 수, 목, 그 다음에 여기서 어깨하고 복근은 중간에 아무 때나 넣고, 그 다음에 금토는 또 다시 등, 가슴, 그 다음 월요일 날은 또 어깨, 하체, 등, 가슴, 또 금토는 어깨, 하체. 그러니까 큰 부위가 두 개는 일주일에 두 번 들어가고, 두 개는 일주일에 한 번 들어가고, 그 다음 주는 또 한 번 들어갔던 게 두 번 들어가고, 두 번 들어갔던 게 한 번 들어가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겨울에는 주로 보면은 비시즌 기간에는 사 분할 또는 오 분할, 그러면 등, 가슴, 하체, 어깨, 팔 이렇게 나눴고, 보통 보면 비시즌 기간에는 사 분할로 하고 시즌 기간에는 이제 삼 분할로 이렇게 많이 했는데, 요즘에는 보니까 또 무분할도 많이 하고 이 분할도 많이 하는데, 저는 이 분할은 도저히 힘들어가 못 하겠더라고. 그게. 그 본인이 체력에 맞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가 만약에 시험 공부를 한다. 공부를 하는데 국영수, 뭐 사회, 뭐 또 뭐 있냐, 과학 같은 게 이래 있으면 이걸 본인이 시간표를 짜가지고 공부하듯이 운동도 루틴도 그렇게 만들면은 그게 본인한테 가장 맞다고 생각을 해요. 어느 선수가 유명한 선수가 이거 뭐 삼 분할이 맞다 그래가지고 그걸 그대로 따라하지 말고 본인 근력이나 시간, 체력에 맞춰가지고 본인 스스로가 계획 짜는 게 가장 좋은 루틴인 것 같아요. 그게. 그래 제가 아까 어, 말씀드린 거는 통상적으로 요런 요런 식으로 하는 분할이 있다 하는 거 말씀을 드린 거지, 이게 무조건 좋다 이건 아닙니다. 그거는 보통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본인이 요거를 참고를 해가지고 본인이 나름대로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우리 이정근 선수는 주로 분할 어떤 식으로 합니까? 운동을?
진짜 사분할로 합니다.
아, 사분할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해주세요.
뭐 예를 들어서 월요일에는 좀 제일 힘든 거니까 하체를 하고, 좀 월요일에 보통 가슴을 많이 하시는데 전 하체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가슴, 또는 어깨를 하고 그 다음에 등을 중간에 놓고 다시 또 어깨나 가슴을 하고 이제 밀기나 당기기를 좀 섞어서 하고, 하체를 많이 또 하게 되면 뭐 하루는 뭐 후면 운동을 좀 더 많이 하고 하루는 전면 운동을 많이 하고 이렇게 섞어서 하는 편입니다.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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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사실은 우리 이정근 선수 같은 경우에도 저한테 계속 레슨 받을 때 시합 준비하고 할 때는 제가 하라는 대로 그때는 우리가 삼 분할 했잖아, 맞지?
네, 삼분할.
예, 그렇게 했는데, 자, 지금은 이제 본인이 또 운동 혼자 이제 또 체육관을 경영하고 이래 하다 보니까 본인 나름대로 이제 분할을 또 찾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제가 이정근 선수가 짜는 걸, 야, 그렇게 하지 마, 삼 분할을 해. 이렇게는 안 한단 말이에요. 본인이 체력하고 이런 게 환경에 맞게끔 본인 스스로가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 우리 구독자분들도 그렇게 만드시면 돼요, 그 분할을.
아, 지금 또 이게 그런 것 같아요. 또 계절에 따라서도 이제 회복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이제 다이어트 할 때 피로도나 이제 지금 현재 좀 살이 쪘을 때 피로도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더 저는 회복이 좀 늦고 근육통이 더 심한 것 같아서 조금 분할을 늘려서 하는 편이고.
음. 그렇지. 음. 음. 그게 뭐냐면 내가 말하는 그거야.
네,
본인이 처해 있는 환경이나 체력이나 이런 게 맞게끔 만든다 하는 게 그거야.
네, 맞아요.
그래, 너 스스로도 네가 아, 요렇게 하니까 나는 좀 더 낫다.
네, 네,
아, 이렇게 하니까 너무 힘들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그거를 분할을 찾았는 거야.
예. 그, 그렇게 또 아까 선생님 말씀해 주신 게 그냥 좀 컨디션에 따라서 휴식도 하고 꼭 고정관념에 밖에서 분할대로 안 돌아가고 하루 건너뛰고 다음 분할 들어갈 때도 있고 유연하게.
그렇지. 음. 음. 그렇지. 그게 본인에 맞게끔 그렇게 짜는 게 가장 본인한테 맞는 루틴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은 분할을 안 할 때는 휴식을 하잖아요.
네.
휴식이 중요한데 어, 좋은 휴식이란 어떤 건가요? 관장님 생각하시기에?
보통 보면 우리 휴식이라고 하면 무조건 잠을 많이 자고 하는데 저는 절대 그렇게 안 해요. 잠은 저는 하루에 뭐 밤잠은 하루에 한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자는 건 충분하다고 보거든요. 무조건 잠을 잘라 그러지 말고 내가 좋아하는 뭐, 어? 영화를 본다든지, 안 그러면 뭐 카페에 가서 뭐 친구들을 만나든지 내가 스트레스를 푸는 게 그게 휴식이라 생각하거든. 저는 보통 무조건 나는 잠자라 소리를 안 해요.
음.
오히려 네가 하고 싶은 거를 나가서 뭐를 좀 해라. 내가 이제 계속 짜여진 생활에 운동하고 뭐 식단하고 이래 하다 보니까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그 스트레스 풀 수 있게끔 본인이 하여튼 스트레스를 날 수 있는 그거를 나는 휴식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잠만 잘라 그러지 말고 본인이 좋아하고 하고 싶은 거를 하루 정도는 가서 해가지고 내가 스트레스 푸는 그걸 나는 휴식이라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 저희 제가 운동을 하는 게 휴식이라고 하- 하는 게 꼭 근육을 휴식한다기보다 좀 마음을 여유를 가지고 제 일과 일상 속에서 조금 운동을 하지 않고 그냥 진짜 많이 다른 휴식을 하는 거죠.
그렇지. 음, 그렇지.
휴식할 때도 식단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음.
근데 그건 밥만 휴식하는 거 아닌가요?
그게 이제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는 거지. 어우, 단백질 안 챙기면 근육이 빠지는 거 없고 막 이런 거야.
아. 어, 선생님 근데 단백질 그 딱 있지, 있지 않습니까? 뭐 몇 그램 몇 그램 먹는 게 그
음.
아,
하루나 뭐 몇 시간 걸은다고 근육 빠지나요, 선생님?
아이, 설마 그래 빠지겠어.
그럼 한 삼 일 동안 조금 부족하게 먹어도 크게 빠지진 않지 않나요?
그렇지. 그 다음에 다시 또 운동하고 또 먹고 이러면 또 금방 올라와.
네. 네.
그래, 우리 보디빌더들이나 이렇게 운동 오래 한 사람들한테는 내가 늘 우리가 하는, 흔히 하는 말이 뭐냐면, 내가 쉬는 것도 용기가 필요하다 그래. 진짜로 그래. 운동 중독돼 있는 사람이나 시합을 준비하고 있는 선수들 같은 경우는 못 쉬어. 아무리 피곤해도. 그때 진짜 용기가 <laughs> 필요한 거야, 그게. 그 용기가 필요하다 하면, 아니, 휴식을 취하는데 뭐 그래 용기가 필요하는 하지만, 실제로 운동하는 사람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선생님,
본인이 쉬려 그러면 강박관념이 사로잡혀가 못 쉬는 거야, 이게. 그리고 그런 강박관념을 버려가지고 용기를 내가지고 진짜 하루 푹 쉬어버려야 돼.
제가 용기 내는 모습을 구독자님들에게 잘 전달해 보여드려가지고 구독자님들이 용기 내서 쉴 수 있게 제가 선행을 하겠습니다.
너는 쉬는 게 아니고 너는 농땡이를 피우더라.
선생님,
너는 쉬는 게 아니고 농땡이를 피워.
그게 저만의, 저만의 바이오 리듬, 그래도 충분한 휴식을 취해주는 거죠.
맞잖아.
이게 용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먼저 교육이 이게 사전, 사전.
너는 용기가 아니고 너는 보면은 어? 휴식을 뛰어넘어 가지고 농땡이 피우는 거라니까.
선생님, 그거 고정관념이십니다. 이거는 휴식이면.
아니, 그거는, 아니, 너는 지금 네 자신을 합리화시키는 거야, 합리화.
<laughs> 아쉽다. 이게 선생님에게는 제 합리화가 제가 안 되네요.
근데 우리 이정근 선수를 보면은 그런 걸 잘하는 것 같아요. 한 번씩 있죠. 뭐 멀리 가서 뭐 유튜브도 촬영해보고 또 다른 사람 만나고 되게 바쁘게 생활해요, 보면. 근데도 운동할 때는 또 확실하게 하고 그런, 그런 게 오히려 네가 스트레스 날아가는 걸지도 몰라.
하, 또 너무 맞죠. 그게 갇혀 있는 것보다.
음.
예.
그러면은 그 아까 이장원 선생님이 이제 단백질 얘기하셔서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 옛날에 보면은 뭐 기회의 창이라고 운동 직후에 삼십 분 안에 단백질 먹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은 그게 많이 밝혀졌잖아. 논문 이러고 보고 이러면은. 근데 하루 그냥 총 단백질 양을 뭐 꾸준하게 섭취하면 된다 이런 걸로 내가 알고 있는데, 예전에 내가 운동할 때는 항상 운동 끝나자마자 탄수화물 뭐 카보 주스나 이런 걸 채워넣고 삼십 분 안에 먹고 삼십 분 후부터 두 시간 안에는 단백질 무조건 챙겨 먹어야 된다. 그 관념이 계속 사로잡혀 있었어, 사실은. 근데 요즘에는 보니까 그게 안 그렇단 말이라.
아, 근데 선생님, 저는 과학적으로 밝혀지는 것도 있지만 심리적인 게 안정감이나 이게 스트레스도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그렇지?
저는 꼭 그게 삼십 분 안에 먹어야 라지보다 내가 그걸 운동하자마자 영양을 섭취해줌으로써 내 자기 만족도 있고, 아, 내가 오늘 하려고 하는 걸 제대로 완수했다, 그 성취감도 있기 때문에 그게 몸이 좋아지는데 저는 심리적으로 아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그거는 정확하게 말하면 맞는 것 같아.
네.
사람들 심리가 있죠.
네.
실제로는 운동 끝나거나 배가 고파.
네.
그지? 그러니까 단백질 같은 거 딱 먹으면은 이것도 펌핑이 되는 거고 이래가지고 진짜 근육이 붙는 것 같아.
에너지가 들어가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래 먹는 걸 맞아.
맞아요. 네, 그러면 또 탄수화물 들어가면 또 기분도 좋아지고.
음. 음. 이 말은 지금 우리 이정근 선수가 아주 정확하게 잘 얘기했는데, 저도 여기 우리 이정근 선수 했는 말에 굉장히 공감이 가요, 이게.
음, 맞죠.
음.
운동을 하면서 제가 이제 몸을 키우는 것도 자기 만족이나 스트레스 풀기 위해서 하는데, 또 이제 그걸 먹으면 또 이제 탁 기분이 좋아지고 그게 더 성취감이 되고 나 오늘 무언가를 해냈다는 그것도 있기 때문에 아주 좀 과학적이진 않지만 심리적으로는 아주 안정감이 있는 루틴이 아닌가.
그렇지. 음. 와, 우리 이정근 선수가 이제 시합을, 시합을 몇 번 뛰어보더만 경지에 이제 이르렀네.
어?
아, 멋지다.
그러면
이정근 선수님 요즘에 몸이 커졌다는 댓글이 많으신데 어떠십니까?
예. 아, 근데 그거는
근데 내가 <laughs> 얘기하는데 사실은 솔직히 몸이 그래 안 커졌습니다.
예, 예.
그때 이상하게 이정근 선수가 여기 앉았고 내가 여기 앉았는데 이정근 선수가 굉장히 몸집이 크게 나왔었어.
예.
그때 카메라 가-, 구도에 따라.
와. 예.
그래 안 그래도 내가 댓글도 많이 봤는데 되게 많이 웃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우리 이정근 선수 보면은 예전 몸보다는 물론 좋아져서 한 삼 년 됐으니까, 그지?
네, 맞죠, 맞죠.
그 한 삼 년 동안 운동했으니까 어느 정도는 좀 커졌지만은 그때 그 인터뷰할 때 영상 나왔는 만큼 안 커졌습니다. 실제로 저도 그때 영상 보니까 이정근 선수가 진짜 어, 몸이 되게 커 보이더라고.
예. <laughs> 한, 한 구십 킬로그램 나가 보이던데요.
어, 되게 커 보이더라고 실제로.
아, 또 예전 영상, 영상은 제 선생님 제가 다이어트 할 때 한 칠십 킬로그램 초반대일 때 촬영을 했고, 지금은 겨울, 제가 겨울잠을 자고 있는 시기 한 팔십 킬로그램 중반일 때 보시니까 이 지방이 끼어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음. 음.
네.
실제로 내가 봐도 네 몸이 되게 커 보이더라. <laughs>
근데 피디님 그걸 꼭 집어서 이게 확인 사살을, 아니 그 구독자님들은 제가 몸이 좋아진 줄 알고 칭찬을 많이 하시는데 그러면은 진실이 밝혀지는 거잖아요. 전 몸이 좋아진 걸로.
근데 몸은 사실 좋아졌지. 한 삼 년 전부터, 어, 삼 년 전이었으니까.
맞죠, 맞죠.
그래, 그동안 네가 운동을 하고 했는데 몸이야 좋아졌겠지만, 근데 그때 나왔는 만큼 몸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아유, 맞죠. 어, 근데 구독자님들 제가 몸이 좋아졌다고 댓글 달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몸?
제가 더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선생님 구독자가 사십만이 되고 이제 제 구독자가 일만이 되면 제가 공약이 디진다, 아, 아니 디진다도 가서 선생님 먹으러 가기로, 그러면 제 채널에도 확인하시는 걸로.
야, 공약하지 마라. 아, 아, 그것 때 약속한 거.
어, 선생님 그, 아, 남아 있습니다 그게.
어, 어, 맞아, 맞아.
예.
아, 그거 내가 그때 공약 걸은 거 맞아. 어, 그 공약은 내가 지킬게.
함께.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